자, 네, 안녕하십니까. 택견입니다. 자, 오늘 즐겨보실 게임은 게임빌 프로야구. 어, 게임빌 프로야구 오랜만에 나왔죠, 게임빌. 자, 한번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코어.
쾌청한 날씨입니다. 오늘 경기 해설을 맡은 배성재입니다.
어, 배성재 <laughs> 아나운서가 또 해- 해설을 맡게 되네요.
긴장되는 순간 구 회 초.
안녕하세요. 드디어 슈퍼스타리그의 결승전도 끝을 향해 가고 있어요.
아, 일단은 이렇게 어, 이벤트 영상으로 하나 보여주는 것 같아요. 포심.
우리도 다음 시즌부터는 슈퍼스타리그에 참가할 테니 결승전을 관람하면서 투구 방법부터 하나씩 배워볼까요?
음, 튜토리얼이죠.
포심을 선택해주세요.
포심.
화면 아무 곳이나 터치한 상태로 공을 던질 방향으로 움직여주세요.
일단 몸쪽 깊숙이 한번 가볼게요. 일단
공을 원하는 위치에 던지려면 화살표가 게이지의 끝에 가까워질 때 던져야 해요.
눌러서 이렇게 차! 야, 제대로 들어갔죠? 백육십칠!
이제 마무리지을 타이밍이에요. 슈퍼스킬을 사용해 강력한 한 방을 날려주세요.
어, 이게 마구인가봐요.
공을 던질 방향으로 움직여주세요. 슈퍼스킬은 타이밍 지정 없이 사용 가능하답니다.
어, 몸쪽 가야지. 드래곤 버스트. 야, 야,
이 타이밍에 마구. 삼진! 투수 결정적인 순간에 마구를 던집니다.
<laughs> 자, 이렇게 튜토리얼이 끝나게 되죠.
구 회 말 노아웃.
어, 이제 타자.
이제 공격할 차례예요. 공을 잘 보고 타이밍에 맞춰 배트를 휘둘러야 해요.
어, 그냥 배트는 그냥 휘두르면 되는 것 같아요.
타격합니다.
와, 들어갔지, 들어갔지. 오우.
잘 맞춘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자, 유격수 옆으로 살짝 빠지는 타구.
구 회 말 노아웃 속성으로 상대를 압도합니다.
아, 투수의 기운이
이번 타석이 수확하겠군요.
구 회 말 지금 이 루, 아, 일 루, 일 루에 있구나.
사라지네요. 준비를 단단히 해야겠어요.
오케이. 하나 줘봐. 오, 뭐야, 마구를 던지네요.
헛!
오.
마구를 던집니다.
투수가 강력한 슈퍼스킬을 사용했어요.
아, 또 슈퍼 스킬은 슈퍼 스킬로.
슈퍼스킬을 많이 사용해주세요.
오케이. 킹 레리어트.
쳤습니다. 멀리 날아가네요.
오, 그냥 야구공을 그냥 주먹으로 쳐버리네요.
홈런, 홈런을
야, 마구로 홈런을 때린다고? 자, 구단명 지었습니다. 유니폼은, 아, 일단 엠블럼부터. 엠블럼이 엔씨스러운 게 있나 좀? 엔씨가 파란색이죠? <laughs> 약간 엔씨, 문자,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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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없나? C? 엔씨가 N이야, C야? 일단 N으로 가고. 유니폼이 이제 약간, 약간 요런 색이죠, 엔씨가. 이거 아닌가? 어, 그냥 요대로 가, 그냥. 자, 요걸로 갈게요. 자, 구단명은 김택견, 엔씨 사용성. 어, 왜? 자, 김택견 엔씨. 아, 발 때문에 안 되나 보네요. 오케이. 자, 일단 구단을 <laughs> 창단을 했습니다.
정식으로 이제 유능한 선수들을 영입할 차례군요.
아, 일단 선수를 좀 라인업을 한번 꾸려, 꾸려볼게요.
그럼 라이징 스타 리그 게임빌 슈퍼스타즈 구단부터 여기 선수 설정에선 선수의 포지션, 외형, 트레이너 덱에서는 선수 육성에 도움을 줄 트레이너진을 확인하거나 교체할 수 있답니다.
어, 오케이. 시작.
육성 아이템 선택에선 선수 육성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어요.
네. 자, 확인.
그럼 선수 육성을 시작해볼까요?
자, 일단 훈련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곳에서는 훈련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어요.
음, 뭐, 근력 훈련, 지능 훈련. 일단은 근력 훈련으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 아, 트레이닝 센터죠.
짠! 훈련을 통해 선수의 능력이 향상되었어요.
어, 이렇게 능력이 이제 향상이 됩니다.
트레이너와 함께 훈련하면 더 많은 보상을 받고 호감도도 쌓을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주세요.
네.
행사에 참석하면 호감도가 충분히 쌓인 트레이너와 인연을 맺을 수 있답니다.
아, 행사도 있어?
어서 가요!
어, 이거 그냥, 그냥 야구 게임이 아닌 것 같아요. 무슨 막, 어, 선수 육성이랑 뭐 행사하고 뭐, 약간의 이제 육성 시뮬레이션 알피지성이 가미가 된 똑같을까? 어, 리, 어, 뭐야, 야, 야릇한데요, 약간? 리나씨 무슨 안 좋은 일 있어요?
전 왜 이렇게 바보 같을까요?
어, 전혀요. 무슨 말이에요, 그게. 아유, 그럴 수도 있죠. 아유.
<laughs> 인연을 수락해주세요.
어, 리나씨는 잘하고 있죠. 스킵 없냐, 스킵? 아이씨.
고마워요.
감정이입이 안 되냐?
저, 사랑해요.
우리 사귈래요? 어, 이게, <laughs> 이거, 이거 스포츠 게임 맞나요? 그 연애, 연애 육성 시뮬레이션. 제가 어제 리뷰한 연애 육성 시뮬레이션보다 더 심한데, 이거?
괜찮네요. 앞으로 배우도 호감도를 쌓아 인연 이벤트를 모두 완료하면 해당 트레이너의 여러 가지 이대로는 훈련 숙소에서는 육성에 따라 체력뿐 아니라 기분이나 보상도 회복시킬 수 있답니다.
아, 야구 좀 하자고. 아. 일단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휴식을 취해갖고, 어, 같이 가냐, 휴식 취하러?
야, 좋아, 좋아.
아니, 휴식 취하는데 매니저가 왜 가?
선수의 체력이 다시 빵빵해졌네요. 역시 꿀잠이 최고예요.
이 하트가 심상치가 않은데? 끝까지 함께해요? 자, 드디어 이제
원래는 여러 차례 플레이할 수 있다는 사실.
리그에 이제 들어가 봅니다. 아, 야구 좀 하자고.
플레이볼!
직접 플레이하실 차례네요. 입장해주세요.
예. 타자로 참여해보겠습니다.
주자 만루 절호의 찬스에서
자, 삼 땡, 삼 땡이고, 어, 또 마구를 쏘죠, 바로. 또 대응을 해줘야지.
이 타이밍에 마구
획득한 슈퍼 스킬로 공격해주세요.
그렇지.
응? 응?
뭐야, 뭐야.
멀리 날아가네요. 안타로 홈런을 쳐냅니다. 경기 종료, 승리합니다. 해설 배성재였습니다.
아니, 뭐야. 아, 야구 언제 할 거냐고.
저희 따라오세요. 선수 배치는 선수의 팀 관리에서 할 수 있어요. 짠! 이곳이 육성한 선수와 팀을 관리하는 곳이에요. 걱정 마세요. 요즘은 훌륭한 에이아이가 최적의 라인업을 계속해서 배치가 끝나면 저장 버튼을 눌러 팀 전력을 더욱 올리려면 좋은 선수들을 계속해서 영입해야겠죠?
야, 무슨 야구 게임에 자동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홈 버튼 눌러서
짠! 매니저 리나가 알려드리는 꿀팁! 뛰어난 선수를 찾으려면 이곳이 바로 새로운 트레이너를 영입할 수 있는 곳이에요.
좀 야구 좀 합시다, 좀. 아. 자, 이거 뽑기가 있죠, 또.
버튼을 눌러 영입해주세요.
자, S급이 좀 있고.
새로 영입한 트레이너들 덕분에 마음이 든든하네. 잘 기억해주세요.
네. 오케이, 일단
자, 이제 필요한 것은 대충 다 알려드렸죠.
가세요, 좀.
나만의 선수들과 함께할 구단주님의 뽑기를 응원할게요.
가시라고. 뽑기를 응원한다니.
안녕하세요. 기대되네요.
자, 일단 경기 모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드디어. 아. 자, 데일리 매치. 자, 홈런 레이스 역전 드라마 삼 이닝 풀카운트. 삼 이닝 풀카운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야구 게임에서 야구를 해야지. 아.
이 경기 공 하나하나에 집중해야 합니다.
자, 김택현 엔씨 대 프로렉스 N. 어, 일단 전력은 저희가 약간 열세한데,
플레이볼!
자, 투수로 한번 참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자가 없는 상태.
슬라이더로, 음, 바깥쪽으로 빼자.
배트 끝에 맞았죠?
아, 또 파울이. 자, 포심 몸쪽으로.
타자 담장 밖으로 담장 넘어갑니다.
야, 야, 걸렸다. 야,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이거.
홈런!
야, 불꽃볼. 야, 이걸 친다고?
쳤습니다. 먹지 못한 타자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납니다.
자, 잡고. 자, 타자로 한번 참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이스가 텅 비어있는 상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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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칠 회 말.
긴장하고. 또 마구를 던져요, 또? 상대해줘야지, 또.
이 타이밍에 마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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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들어갔어. 용건 제일십!
때립니다. 대굴대굴 굴러갑니다.
야, 야, 뭐야, 씨, 땅볼이잖아.
정확한 송구는 아웃됩니다.
아, 깝샷.
모든 베이스가 비어있는 상황.
자, 이제 마구 없지?
칠 회 말.
또 있어?
이 타이밍에 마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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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들어갔다. 아, 플라이네. 아.
수비 처리됩니다.
자, 한번 투수로 다시 한번 농락을 해드리겠습니다.
주자가 없는 상태.
불꽃 보러, 거기다 슬라이더로 바깥쪽으로 빼자. 야야, 걸렸다.
뒤쪽에서 좌측으로 날아가는 공.
야야, 오케이, 오케이.
타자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납니다. 모든 베이스가 비어있는 상황. 구 회 초.
일단은, 아, 무실점으로 막아야 돼. 나이스! 루킹 삼진.
홈팀이 뒤지고 있는 상태에서 구 회 초.
몸쪽 갈게요. 슬라이더. 루킹 삼진. 어, 좋아요.
주자가 없는 상태 구 회 초.
백이십삼인데 못 치지. 자, 일단 포심으로. 아, 이거 치겠다. 어, 나이스. 좋아요.
이닝 종료됩니다.
어우, 삼 점 엄태. 야, 이번에 무조건 쳐야 돼. 아.
베이스가 텅텅 비어있는 상황. 때립니다.
야, 야, 야.
방향으로
아, 이거 컸는데. 아.
배트 끝에 맞았죠?
야.
때립니다. 좌측으로 날아가는 공.
야, 또 파울이야?
파울입니다.
이용규야, 뭐야, 이씨.
맞춰냅니다.
오케이, 얘 들어왔어. 야, 일로까지, 일로까지, 일로까지.
시원한 안타를 때려냅니다.
일로까지 가고.
구 회 말 노아웃.
마구만 안 쓰면 돼, 마구만.
병살
야, 야, 병사, 병사, 병사가 안 돼.
안정적.
병사만 먹, 아, 좋아, 좋아. 자, 일단 이 루까지 보냈어.
지금 원정팀이 이기고 있는 상태에서 구 회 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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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드디어 들어간 것 같아. 홈런 가자, 홈런.
맞춰냅니다. 중앙으로 날아가는 공.
나이스!
쳐낼 듯한 엄청난 안타입니다.
자, 이 점을 올려버리죠. 그렇지. 자, 퀘스트가 또 완료가 되죠. 자, 네. 일단 미션에서, 어, 미션을 하면 이렇게 보상을 또 주고, 거의 뭐 요즘 나온 알피지 게임이랑 똑같아요. 양산형 게임이랑 솔직히 말하면. 주고, 한번 인벤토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떠한 능력치가 있는 아이템들이 있는지, 어, 선수 지원금, 뭐야, 백 골드를 주고, 어, 향수 샘플, 어, 스타 트레이너 유전자, 이거 영웅템 같아요. 이거는 딱 보니까 뭐 요런 게 있고, 어, 트레이너의 관리에 들어가면 트레이너 덱을 좀 바꿀 수 있는, 어, 선수 덱을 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감이라는 컨텐츠가 있고요. 어, 이렇게 뭐 보니까 또 뭐 일성, 이성, 삼성 뭐 요즘 나오는 그런 수집형 게임처럼 나왔어요. 보니까 조금 자, 트레이너 관리로 한번,
우수한 선수를 육성하기 위해서는 함께하는 트레이너의 역- 트레이너는 트레이너의 트레이너가 슈퍼스킬을 강화하기 이번엔 트레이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아, 여기서 이제 레벨업을 시키고 강화. 음, 트레이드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트레이드 트레이드에서는 같은 등급의 트레이너 여러 명을 불특정한 트레이너 한 명으로 교환할 수 있어요.
음, 또 이런 컨텐츠가 있고, 또 상점을 한번 안 들어가 볼 수가 없죠. 뭐 패키지 상품이 있고, 스타팅 패키지, 뭐 매일 다이아, 스페셜 아이템, 육성팩, 음, 이렇게 현질 재화 다이아가 있고, 뭐 골드도 있고, 아이템으로 해서 물론 성장 메모리, 뭐 여러가지 강화 로봇, 뭐 여러가지 과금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네, 오늘 재밌게 즐겨본 게임빌 프로야구. 아, 좀 솔직히 말하면 어, 좀 실망이 좀 큽니다. 옛날에 나 때는 어, 뭐 피처폰 시절부터 게임빌 프로야구는 어, 굉장히 역사가 깊은 게임이죠. 아, 근데 점점 가면 갈수록 이 양산형, 이 양산형의 틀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게임들은 뽑기, 뭐 일 성, 이 성, 삼 성, 오 성 이런 시스템들을 도저히 벗어날 수가 없는 체계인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좀 실망이 큽니다. 솔직히 말하면 야구 게임으로 접근을 했는데 야구 게임이 아니라 그냥 육성 게임이 돼버리는 어, 그런 스타일이죠. 아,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게임이고요. 아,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잉. 야, 이게 무슨 야구 게임이야. 어.